인데요. 요렇게 보기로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어, 옳은 것만을 골라라. 이런 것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합답형 문제인데요. 합답형 문제인데 모의고사 굉장히 종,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출제 비중이 높은 구조가 되겠습니다. 즉, 이 문제는 한 개 한 개 정확하게 풀지 못하면 절대 답을 고를 수 없는 문제가 되겠어요. 이런 건 조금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그것부터 어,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자, 일단 두 복소수 알파와 베타가 있는데, 복소수 알파 베타가 있는데 그 켤레를 우리가 알파바 베타바라고 했다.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알파 베타가 전부 다 복소수라고 그랬어요. 그럼 알파를 우리가 뭐라고 둔다? A 플러스 비아이로 두자. 베타는요? 베타는 당연히 다른 걸로 써야 되겠죠. 그죠? C 플러스 디아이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보잔 말이지. 자, 그렇다면 알파 바는 우리가 켤레이기 때문에 켤레는 복소수의 부호가 다르니까 A 마이너스 비아이로 놓을 수 있겠죠. 당연히 베타 바 역시 C 마이너스 디아이로 둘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기역을 한번 보죠. 알파와 베타 바가 만약에 같다면, 자, 기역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파와 베타 바가 같다. 알파가 뭐였죠? A 플러스 비아이였습니다. 그 녀석과 베타 바가 같다 그랬습니다. 베타 바는 어, C 마이너스 디아이인데 이 녀석 둘이가 같대요. 자, 그렇다면 이 두 개가 같으려면 A와 C가 같아야 하고요. B와 마이너스 D가 같아야 합니다. 그렇죠? 자, 근데 알파, 베타는 실수다 그랬습니다. 알파, 베타. 알파와 베타를 곱한 거. 자, 알파와 베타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알파, 베타는 어떻게 되죠? 알파는 A 플러스 비아이고요. 베타는 C 플러스 디아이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걸 정리를 한번 해볼 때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겠어요? 어떻게 정리해야 됩니까? 자, 베타인데요. 요거 저, 일단 전개부터 한번 해볼까요? 음, 에이씨 플러스 에이디 I 플러스 비씨 I 플러스 마, 플러스 비디 I 제곱이니까 I 제곱은 마이너스죠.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비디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A와 C가 같다고 그랬단 말이지. 그렇죠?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A와 C가 같다 해서 C 대신 A를 넣으면 이건 A 제곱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에이디아이고요. B 대신에 어, 그 다음 여기 B는 마이너스 D로 쓸 수 있고요.
얘는 마이너스 D로 쓸 수 있고요. C는 A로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녀석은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에이디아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녀석과 이 녀석은 없어지게 되겠다. 그쵸? 자, 그 다음 마이너스 비디인데요. 이 마이너스 비디에서 어, 마이너스 D 대신에 마이너스 D 대신에 우리가 B를 쓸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가 플러스 B 제곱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A제곱 알파 베타는 곱이 어떻게 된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 그러면 A 값은 여기 있는 거고요. B 값은 복소수 I 앞에 있는 실수 파트입니다. 그렇죠? 유리수 파트입니다. 따라서 저 녀석을 제곱하면 어쨌든 간에 무조건 뭐가 될 것이다? 아, 실수가 될 것이다. 실수가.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 되겠죠. 이렇게 직접 정리를 하나씩 하나씩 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게 모의고사에서 사 점짜리 문제로 늘상 많이 나오는 문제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이요. 니은입니다. 니은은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제로다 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알파도 영이고 베타도 영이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가 대부분 많죠. 그렇죠? 왜냐하면 실수에서 생각을 한다면 알파가 어떤 실수값이든 베타가 어떤 실수값이든 두 개를 더하면 이, 이 값은 무조건 양이 되고요. <clears throat> 무조건 이 값도 양이 됩니다. 그건 실수 파트에서 그렇죠. 그러나 알파, 베타는 전부 다 복소수입니다. 복소수면 제곱해도 음이 가능하죠. 그렇죠? 따라서 이것은 실수 파트에서는 맞는 말이나 허수 파트에서는 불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따라서 이건 틀린 대답이 되겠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어떤 수를 어떤 값을 제곱했을 때 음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복소수로 정의를 했어요. 그죠? 허수, 즉 복소수로 정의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 값이 알파 제곱값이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고 베타 제곱값이 일이라도 이건 가능한 거죠. 맞나요? 그 복소수의 정의를 여러분들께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다. 세 번째, <clears throat> 디귿입니다. 디귿은 알파는 I 베타라고 했어요. 알파가 뭐였죠? 알파가 알파가 A 플러스 비아이였습니다. 그 다음 베타는요, C 플러스 디아이였어요. 거기에 i가 곱해졌으니까 여기다가 i를 곱해야 되는데 그것이 만약에 같다면 이라고 했어요. 그럼 정리를 해봤을 때 A 플러스 비아이는 뭐가 됩니까? <clears throat> 씨아이 플러스 디아이 제곱인데 마이너스 d가 되겠죠. i 제곱이 일이니까. 자, 그럼 요걸 순서를 좀 바꿨으면 마이너스 d 플러스 씨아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와 얘가 같다면 이라는 뜻은 a와 마이너스 d가 같고 b와 C가 같다는 얘기가 되겠죠. 맞나요? 요런 조건이 됩니다. 그렇다면 알파 제곱 플러스, 아, 알파 켤레 제곱 플러스 베타 켤레 제곱인 제로다라고 했는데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 그럼 알파 <clears throat> 켤레 제곱은 뭡니까? 알파 켤레의 제곱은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 베타 켤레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C 마이너스 디아이의 제곱이 될 것이다. 그럼 이걸 두 개 더했을 때 과연 영이 나오느냐를 확인하셔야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A 제곱 플러스, 아, 자, 여기서 우리가 전개 미리 하기 전에 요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바꿀 것부터 먼저 바꾸고 해보자. 그죠? 그렇다면 여기 C 대신에 B를 넣을 수 있겠다. 그치? 그 다음 마이너스 D 대신에 A를 넣을 수 있겠다. 그치? 자, 요렇게 쓸 수 있겠다. 요 녀석은. 그렇죠? 맞나요? 자, 그럼 요게 영이 된다면 이게 맞는 말이 되겠죠. 한번 봅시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A제곱. <clears throat> 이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 그 다음 플러스 B제곱 I제곱이 되죠. 따라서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녀석은요. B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이에이비아이가 되고요. 요 녀석은 제곱하면 A제곱 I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다. 그걸 더하라 그랬으니까. 자, 그럼 요 녀석 요 녀석 없어지고요. 요거 요거 없어집니다. 그 다음 요 녀석과 요 녀석도 없어지죠. 결국은 영이 됩니다. 아, 맞는 말이구나 가 되는 겁니다. 되시겠죠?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리을인데요. 요거 좀 지우고 갈까? 자, 알파가 베타 켤레일 때라고 했습니다. 알파는 지금 뭡니까? A 플러스 비아이죠. 베타 켤레는 뭡니까? C 마이너스 디아이입니다. 요게 두 개가 같다면 이랬어요. 이 조건은 지금 첫 번째 기역에서 했던 조건과 같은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어쨌든 알파 베타가 일, 요거 일 때 같다 그랬어요. 자, 그렇다면 알파 베타가 영이랍니다. 알파 베타가. 알파 베타가 영이래. 알파 베타가 뭡니까? 알파는 A 플러스 비아이고요. 베타는 어, C 플러스 디아이죠. 자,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에이씨 플러스 에이디아이 플러스 비씨아이 마이너스 비디 이렇게 되겠죠? I 제곱이 붙으니까 마이너스로 바뀌겠죠? <clears throat> 자, 근데 요게 영이면 이라고 했습니다. 자, 요게 영이다라는 건 어쨌든 선생님 복소수 정리할 때는 실수 파트와 허수 파트를 반드시 따로따로 정리해 주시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따라서 에이디 플러스 비씨 I 요렇게 정리 반드시 하시라. 그럼 요게 영이라는 얘기는 이 녀석이 영이고 요 녀석도 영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요 녀석이 영이 되려면 즉 에이씨랑 비디가 같아야 됩니다. 그 다음 요 녀석이 영이 되려면 에이디가 마이너스 비씨라야 해요. 맞습니까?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뭘 어떻게 할 것이냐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쵸? 자, 그런데 우리가 아까 이 문제에서 <clears throat> 이 합답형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들은 이 네 개가 다 따로따로 문제가 아니고 연결된 파트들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연결된 파트가 반드시 있다. 따라서 어, 알파와 베타 켤레가 같다고 그랬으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정리하시면 이제 좀 복잡해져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알파와 베타 켤레가 같으니까 아, 이 A 값이랑 뭐랑 같다? C 값이랑 같다. 그렇죠? 아까 기역에서 우리가 정리했던 겁니다. 그 다음 B랑 뭐랑 같다? 마이너스 D랑 같다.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고 여기다 집어넣으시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이 C 대신 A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A 제곱이 되고요. 이 D 대신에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D, 아, B 대신에 마이너스 D를 넣으면 어떻게 되죠? 자, 아니다. 마이너스 D 대신에 B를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게 같다가 됩니다. 따라서 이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제로다라는 얘기가 되겠지, 얘들아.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제로다. 근데 에이비 값은 어쨌든 간에 우리가 실수로 잡아준 겁니다. 요 값은 전부 다 실수예요. 요 값이 허수인 거지. 자, 그렇다면 A제곱과 B제곱이 영이 되려면 A도 영이고 B도 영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맞나요? 자, 그럼 A도 영이고 B도 영이라는 얘기는 알파 값은 결국은 얼마라는 얘기입니까? 여기도 영이고 여기도 영이니까 이 값은 결국엔 영이 돼버리겠죠. 그러니까 알파가 영이라는 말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 어렵죠? 근데 요것을 이렇게 하나하나 정리해 가면서 증명해 보지 않으면 이런 문제는 절대 풀어지지 않습니다. 만약에 자기가 중간고사에서 또는 모의고사에서 일 등급을 받고 싶다, 높은 등급을 받고 싶다면 반드시 넘어가야 될 산이다. 하나하나 어, 끈기를 가지고 하나하나 증명해보는 과정들이 필요해요. 연습이 필요한 파트입니다. 아시겠죠?